언니 지금 언니들 들어오신 언니들 너무 감사해서 내가 요거 선물 같은 아이로 언니 요거 지금 완전히 언니 진짜 우뚜루마뚜루 바진 거 알지? 지금 요런 아이 원단 보세요. 찰랑찰랑 세탁기에 돌, 나는 이런 거 집에서 나 몇 개가 있어. 그래가지고 집에서든 외출할 때든 언니 그냥 지금 이제 날씨 따뜻해지면 요런 거에다 그냥 티 하나 면티 하나 입고서는 외출하는데 이 바지야 찰랑찰랑 바지에 언니 보시면은 뒤에 밴딩 돼 있어요. 뒤에 밴딩 돼 있고 난 너무 좋은 게 보통 요런 아이들은 주머니가 없거든? 근데 얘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다 언니. 주머니가 있어. 너무 좋아. 블랙 언니 완전 찰랑이 바지. 이거 언니들 이거 살라 그래도 저 기본 일 점 영 밑으로 잘 안 팔았어요. 제가 싸게 팔아도. 근데 지금 저 스타트 상품이니까 언니 특가 갈게요. 요 아이 언니 영 점 오로 갈게요. 영 점 오. 이거는 그냥 나눠 입어. 언니 그냥 이거 있잖아. 가져다가 몇 장씩 가져다가 다 주변에 한 장씩 줘봐. 완전히 언니 세탁기에 돌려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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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그냥 요 상태야. 빨리 마르고. 사이즈 어 코스모스 언니 요거 사이즈 프리 사이즈예요. 프리 사이즈. 잠시만요. 또 뭐 경고가 떴어. 이거는 지금 재고 수량이 좀 있어요. 언니들 요거 지금 어, 주문하신 언니들 다 주문하시면 됩니다. 어 언니 지금 보시는 언니들이 이거 무조건 갖고 가. 이거 지금 아 기장은 언니 이거 길지는 않아. 그래서 언니 여름에 지금 이제 봄 여름에 입는 바지인데 여기에다가 그냥 언니 슬리퍼 신거나 그냥 운동화 복숭아뼈 보이게 운동화 신으면 되는 아이인데 지금 사이즈는 언니 뒤에 밴딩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프리 사이즈. 어 프리 사이즈고 지금 요거 기장은 아 이런 바지는 언니들 이거는 그냥 언니 속는 셈 치고 하나 사봐. 진짜 잘 입게 될 거야. 아 이거는 내가 굳이 말 안 해도 아, 아는데 언니 나 이거 지금 나 세 개 빼놨어. 어 총장은 언니 길지 않아. 총장은 구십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요거 발목 복숭아뼈 나오게 언니 해가지고 슬리퍼 신거나 아니면 운동화 신거나 그리고 입으면 돼요. 지금 요 아이요 사백칠십 원 아니면 칠 부로도 입잖아. 요런 아이는 칠 부로도 입잖아. 원단이 기가 막혀 진짜. 지금 보시는 언니들이요 요거 지금 나중에 언니 찾으면 없을 수도 있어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요 아이는 있을 때 가져가요. 그 다음에 앞에서부터 전체 밴딩 돼 있는 것도 아니야. 지금 뒷밴딩은 돼 있지만 앞에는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고 주머니까지 있어.
인생 바지야. 이건 인생 바지. 음. 요 아이 하실 언니 지금 사백칠십오 번이에요. 이거는 내가 서비스 품목이야. 서비스 품목. 그래서 언니들 그냥 가져가시라고 서비스 품목 내가 드리는 거고, 지금 찰랑이 바지 이거는 언니들 그냥 데일리 바지예요. 데일리 바지. 요 아이 언니 가져가실 언니들 언니 영 점 오입니다. 영 점 오 오천 원이에요. <clears throat> 오천 원. 아이 진짜 금액은 언니 말도 안 돼. 언니 양말 두 켤레 값이야. 그치? 양말도 비싼 거는 뭐 오천 원 하던데?
네.
그지?
저 오천 원 주고 샀어요, 양말.
그러니까. 어.
브랜드 거기가서.
지금 요아이 언니 하실 언니 말씀하세요. 지금 하신 언니 있으면은 어 저기 이름 불러드릴게요. 지금 요아이 어 인생 바지, 인생 바지 언니 오천 원. 어 지금 들어오신 언니들 저 아이 오천 원에 진행했고요. 저 아이 프리 사이즈예요. 음. 프리 사이즈. 지금 저희가 뒤에가 밴딩이 돼 있고 주머니까지 다 있어. 나 오늘 머리 풀렀잖아. 머리 풀렀잖아, 아름아. 응. 오늘 아침에 머리, 머리 풀르고, 감고 머리 풀르고, 어, 아홉 시 방송이다 보니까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했네. 어, 근데 좀 있으면 분명히 묶을 거야. 왜냐면 나 이게 막 이, 목에 닿는 이 느낌이 너무 싫어가지고 묶을 거야. 네. 이거 다 하셨죠? 언니들 다 하시, 하셨나요? 지금 들어오신 언니들 지금 요거 인생 바지 하늘하늘 찰랑찰랑이 바지 주머니까지 있고 그 다음에 뒤 밴딩 돼 있어서 언니 프리 사이즈에 언니 통도 완전히 뭐 요렇게 지금 약간 이게 한 구 부 와이드 핏? 팔 부 와이드 핏 정도 될 것 같아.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얼마 언니? 요거 영 점 오.
지금 진행한 특가 영 점 오 바지 불러드릴게요. 현희, 시기 언니, 민들레 언니, 알프라 언니, 코스모스 언니, 타니아 놀자 언니, 모찌 언니, 서여사 언니, 루비 이이 언니 이렇게 주문 넣어드렸고요. 더 하실 언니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언니들 주문하신 언니들 카톡 채널로 들어오세요. 어, 지선 언니 오셨어요? Hi hi hi요.
어, 지선 언니 왔어? 언니 이 바지 무조건 갖고 가.
바지?
아니 저 바지, 저 바지.
아.
언니 이거 무조건 갖고 가. 이거는 나 믿고 갖고 가. 이거 영 점 오야, 영 점 오. 찰랑이 바지. 완전히 국민 바지야, 국민 바지. 이거 언니들 이거 있잖아. 입고서는, 입고서는 나한테 이거 추가로 주문 넣지 마세요, 언니. 어? 나 오천 원에 못 줘. 이거 오천 원에 못 줘. 어. 이 아이는 언니들 그냥 이거 나는 그냥 집에서, 집에서건 밖에 어, 외출할 때건 잠옷으로 <laughs> 입어도 되고, 진짜, 어, 세탁기 돌려도 그냥 요대로 보풀 안 일어나고, 언니 진짜 이런 바지가 어딨어. 이런 바지 살라 그래봐. 또 막상 찾으면 없다. 음.
라일락 코트향기 언니. 언니 오, 오 저요? 저희가 뭐야? 사이즈 프리 사이즈야. 어, 뒤에, 뒤에 이렇게 밴딩 돼 있어. 그래, 이거는 언니 두 장 이상씩 갖고 가야 돼. 어, 정하트 언니 두 개 드릴게요. 지금 주문하신 언니들 다 카톡 채널입니다. 기존 언니들도 다 들어오셔야 돼요. 왜냐면 저희 같은 닉네임 너무 많아. 어, 언니 두 개 사도 만 원이잖아. 언니, 언니 두 개 있던지 아니면 두 개 사, 두 개, 두세 개 사가지고 엄마도 하나 주고 옆집 언니도 하나 주고, 어? 학교 엄마도 친한 엄마 있으면은 선심 쓰고 그래 봐요. 어? 그러면은 너무 고맙다는 소리 들으라. 야, 이건 뭐 호불호가 없어. 총장 구십이야. 이거는 길게 입는 바지 아니야 언니. 그냥 얕은 슬리퍼 아니면 운동화에다가 그냥 복숭아뼈, 복숭아뼈, 복숭아뼈 어, 딱 나오게 그렇게 입어도 되는 아이야. 이건 언니 한 여름까지 입는 바지야. 여름에도 무조건 한 여름까지도 입어요. 소재 보시면은요 언니 일단 어, 한 여름까지도 입는 바지고요. 지금서부터 언니 그냥 쭉 입어. 그냥 실내복으로, 잠옷으로, 외출복으로 다 입어도 돼. 오천 원이에요 언니. 음, 영 점 오입니다. 오천 원이에요. 지금 추, 추가 주문 잠깐 받고 넘어갈게요. 지금 문의하신 프리 사이즈예요 언니. 어, 지금 주문하실 언니 마지막 주문 받고 넘어갈 거예요. 어, 지금 주문은요 언니, 지금 처음 오신 언니 잘 모르시는데 언니 요거 주문 번호예요. 번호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몇 장, 어, 만약에 두 장, 그러니까 한 장 이상이면은 개수, 수량 적어주시면 되고요. 번호 적어주시고 옆에다가 수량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요 아이 채널 추, 어, 코스모스 언니가 우리 기존 코스모스 언니가 아니신가 봐요. 또 새로운 언니신가 보다.
어, 그러신가 봐요.
네, 채널 추가 어떻게 하시냐면요. 카카오톡 들어가셔가지고 카톡 들어가세요. 우측 상단에 돋보기 모양이 있어요. 돋보기. 어, 사람 모양 플러스 말고 아이디 추가 아니에요. 돋보기 모양 누르시고 거기다가 라라의 옷창고. 어, 라라의 옷창고 정확히 치시면은요 채널이 나와요. 그럼 그거 누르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언니 닉네임 적어주시고요. 주문하신 언니들 요거 캡처 다 하시면 됩니다. 아, 부산 갔어? 아, 큰형님 집이야. 미나 데리러 갔구나. 어, 미나 데리고 와야지. 학교 보내야지. 어. <laughs> 네, 지금 이거 추가로 주문하신 언니들 불러드릴게요.
네, 아까 루비 이 언니까지 불러드렸고요. 그 밑으로 허니 언니, 지선 언니, 라일락 꽃향기 언니, 이현정 언니 두 장, 정하트 언니 두 장, 너 하나만 언니, 유오키 수레국화 언니 두 장, 그리고 아까 민들레 언니도 두, 두 장 넣어드렸어요.
그 다음에 소호 언니, 그 다음에 이덕희 언니.
소호 언니, 이덕희 언니, 잠시만요.
쓰, 쓰는 건 이따 써야 되, 되겠다.
아, 제가 쓰면 돼요.
음.
네, 언니들 다 지금 캡처 하셔야 돼요. 언니 캡처 좀 부탁드릴게요. 캡처 안 하신 언니들 캡처. 하나, 둘, 셋, 캡처. 아, 카톡! <clears throat> 카톡에 들어가시면 언니 우측 위에 보면은 돋보기 모양 있잖아. 이렇게 돋보기 모양. 검색하는 돋보기 모양을 눌러. 그리고 거기다가 라라의 옷창고 정확히 치셔야 돼요. 라라 옷장 치면 안 나와. 라라의 옷창고 치시면 카톡 채널이라고 떠요. 네, 그러면은 그거 누르시고 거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그럼 어디 닉네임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배송료 사천 원, 어, 닉네임하고 그 다음에 캡처본. 민들레 언니 감사합니다. 네, 언니 이거 다 캡처 하실 거, 하셨을 거라고 믿고 예, 들어갈게요.